파운데이션 학생 두 분하고 약대 일 학년 학생이 있는데 파운데이션 하면 일 학년 잘 따라갈 수 있을까? 어때요?
파운데이션 때도 화학이랑 생물 하잖아요.
어. 네네.
그거보다 살짝 어렵게 일 학년은 하고 이 학년에서 더 어려워질 것 같긴 한데 일 학년까지는 아직 괜찮은 것 같아요.
네.
고등학교 바로 졸업하고 온 친구 있는데 걔는 화학이랑 생물 안 했어가지고 조금은 어려워하긴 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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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문과였구나.
네.
파운데이션은 초창기 때는 쉽거든요.
네.
난이도가 훅 올라갑니다. 나중에는. 어때요?
초반에는 진짜 괜찮았는데 뭐 그게 좀 달라요.
어.
그 한국에서는 한국말로 하니까 다 이해가 가는데 여기는 단어도 다 영어고 그래서 살짝 이게 뭐지 할 때가 좀 있었어요.
어. 어. 그렇죠, 그렇죠. 음. 음. 공부는 그럼 도서관은 어디 이용해요, 지금은?
저희 건물 안에 있는 도서관도 있고, 네, 엠비씨 안에도 있고 이쪽도 가고.
어, 엠비씨. 음. 음, 엠비씨 빌딩 되게 좋아 보이더라. 헬스 사이언스 전공 학생들 다 몰려있고.
어, 맞아요.
일 학년에는 한국 학생 있어요?
포함해서 여섯 명?
어.
아일랜드에서 온 애들도 꽤 많았고 노던 아일랜드도 있고 잉글랜드도 각 좀 있고 국제 학생들은 말레이시아도 많고 저희 과가 국제 학생이 많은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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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큐유비가 약대로 랭킹이 높잖아요.
네, 높아요.
약간 꽤 오랜 기간 일 위, 이 위 이렇게 했거든요. 왜 랭킹이 높은 것 같아요?
약대 건물 투어 한 번 시켜줬었거든요. 그때 투어 해주시던 분이 여기 랭킹이 높은데 그 이유가 약대 건물이랑 옆에 의대랑도 병원도 다 붙어있고 그래서 실험 결과 이런 게 늘 빨리빨리 돌아서 정보 공유가 잘 돼서 랭킹이 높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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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되게 그거 인상 깊더라고요. 대학교 사이즈나 도시 사이즈 대비 health science facility나 이런 것들이 되게 잘 돼 있더라고요. 확실히 일, 이 위 하는 건 다 이유가 있구나. 제가 이번에 저 온 이유가 약대 인터뷰 정보 좀 얻으려고 교수님 만나가지고
음.
아, 네.
엠엠아이 스테이션으로 진행한다고 하고 파운데이션 때 어땠나요?
저는 삼월에 와가지고 과제가 너무 많았어가지고 애들 다 같이 과제하고 끝나면 놀고 그리고 또 과제 시작하고 계속 그랬던 것 같아요.
응. 응. 어. 어. 그럼 그때보다 지금의 과제가 더 어때요?
지금 매주 레포트 써요.
주말 없어요? 어, 어,
주말에는 쉴 수 있는데 실험 시작하면 매주 레포트 네, 있어요.
어. 왜 레포트. 하루에 보통 공부 양이 얼마나 돼요?
저는 좀 레포트 쓸 때 다른 애들에 비해 시간이 좀 오래 걸리는 것 같기는 해요.
어. 음. 음.
금요일에 제출이면 화요일, 수요일부터 시작해서 쓰고 그리고 네, 밤까지 쓰고 내고 주말에 기절하고 <laughs> 다시 일어나서 월요일, 화요일 좀 쉬다가 다시 레포트 쓰고 계속 그랬던 것 같아요.
음. 그럼 보통 밤까지 있어요? 밤늦게? 어. 기절하고 또 다시, 어. 어. 어.
그러니까 사실 약대 학생들은 좀 아쉬운 건 놀 시간이 없어. 학부 올라가도.
일 학년은 뭐 배워요?
선택 과목은 없죠, 일 학년에선.
네, 첫 학기 때는 인투화학 생물이랑 진짜 비슷하고 이 학기 들어와서 유기화학이 생겼는데 그리고 살짝 그런 것도 배워요.
어.
뭐 practicing as a pharmacist 이런 거 있어가지고 수학도 살짝 있고 약사로서 뭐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룹별로 나눠져서 어, 한 명이 약사 역할을 하면서 연기를 해야 돼요.
음. 음.
그리고 다른 한 명이 환자 역할이면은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약사가 해줄 거냐.
작년 구월부터 약대 시작한 학생들은 독립처방전 쓸 수 있잖아요. 사 년 커리큘럼 안에 처방전 관련한 기술들이 반드시 들어가야 한대요. 그 전에는 그거를 약사 자격증을 따고 독립적으로 육 개월의 과정을 들어야 그 처방전을 발급할 수 있었는데 지금은 아예 사 년 과정이 들어있는 거예요. 장점은 그만큼 qualified 된 약사가 될 수 있다. 단점은 공부의 양이 <laughs> 늘었다. 약국이 진짜 약국처럼 생겼더라고요.
어, 저 거기서도 수업했어요.
아, 대학교 갖고 있는 모의 약국 중에 가장 진짜에 가까웠어. 실제 약이 있던데?
어, 나 맞아요.
맞죠?
실제 약 있고.
어, 뒤에 시스템 입력하는 컴퓨터도 다 있고.
어, 맞아요.
어.
처방전 뽑아가지고 약에 붙여야 되잖아요.
음.
그거 다 했어요.
음. 주말에 뭐 했어요? 어.
같이 축구 보고 우노하고 하고 한국 사람들이 너무 좋아해요, 애들이.
어. 카드 게임. 어.
오, 맞아.
관심 있어 하죠.
네, 되게 좋아해요.
어.
막 안 보이면 찾아요.
어,
전화하고.
전화하고
어, 좋다. 근데 그거 되게 좋은 거예요. 그리고 궁금해하지 않아요?
되게 궁금해요.
맞죠?
사내맞선? 그 드라마 이야기하고 있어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넷플릭스로 다 보나 봐요.
신기하더라고요. 어딜 가든 한국 라면은 다 살 수 있고요.
인투 센터에도 컵라면 있더라고요.
아, 그래요?
불닭볶음면이랑 컵라면 팔아요.
어, 어,
신라면 맛있고.
막 점심시간에 애들이 다 먹고 있어요. 섞어 신기해.
어. 주말에 뭐 하실 거예요? 이제 인도.
친구들 만날 것 같아요.
음.
아직은 레포트도 없고.
어, 그래도 다행이지 않아요? 우리, 우리 학생이 약간 너무 막 찌들어 있지 않고.
네, 할만해요.
<laughs> 어.
삼월 파운데이션도 할만했고 지금도 네.
어, 그래요? 삼월 파운데이션 좀 약간 그래도 인텐시브해서.
근데 좀, 좀 과제가 많아서 짜증이 나기는 하는데 하면은 할만해요.
어. 응. 그럼 자, 삼월 파운데이션, 구월 일 학년 어떤 게, 그래도 일 학년이 더 어렵죠?
네.
어, 어려.
<laughs> 일 학년이 확실히 어렵긴 하고 그리고 실험이 매주 있으니까 또 실험을 잘 못해가지고 어렵더라고요.
시, 난이도는 어려워. 음. 음.
혼자서 하나를 다 해야 돼요.
아.
혼자 해야 되니까 어렵긴 해요.
아. 할만하다, 결국은. 하지만.
하면은 해요.
음.